본 연구의 목적은 우리나라 시군구를 대상으로 기후변화에 따른 2037년 폭염위험 고령인구를 전망하는 것입니다. 2007년에서 2017년까지 폭염과 관련된 사망자료와 기상자료를 이용한 분계적 회귀 분석을 수행하여 임계온도를 도출하였으며, 미래 기후변화 시나리오에 따른 기온과 장래인구축의 값에 따라 폭염위험 고령인구를 도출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110개 시군구가 임계온도 도출에 있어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으며, RCP 4.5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적용한 결과 2037년 인구 만명당 폭염위험 고령인구는 강원 삼척시, 경남 김해시, 경남 합천군 등의 순으로, 지역의 고령인구 수를 고려한 폭염위험 고령인구는 경남 창원시, 경남 김해시, 대구 북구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RCP 8.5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적용한 결과 2037년 인구 만명당 폭염위험 고령인구는 강원 양구군, 충북 음성군, 충북 증평군 순으로 나타났으며, 지역의 고령인구 수를 고려한 폭염위험 고령인구는 경남 김해시, 경남 창원시, 경기 시흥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는 미래 기후변화에 따른 폭염위험 고령인구 수를 직접 추정하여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책적 활용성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이주한 김동현 2022 기후변화에 따른 지역별 미래 폭염위험 고령인구의 추정 대한지리학회지 제57권 제3호 페이지 269에서 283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